안녕, 행정기관의 업무 절차를 알려주는 행정의 법칙이야. 오늘은 자동차 상속 이전 등록에 대하여 알아볼게. 구독과 좋아요 누르는 거 잊지 마. 그럼 주요 포인트만 알아볼까? 자동차 상속 이전 등록이란 자동차 소유자가 사망했을 때 그 차량의 소유권을 상속인에게 이전하는 법적 절차를 말해. 상속 개시일인 사망일 기준 여섯 개월 이내 완료해야 하고 기한 넘기면 범칙금이 부과될 수 있어. 그리고 상속 이전 전 차량의 압류나 체납 있으면 반드시 해결하고 진행해야 돼. 필요 서류는 사망자 가족관계 증명서, 기본증명서, 신분증, 상속인이 여러 명이면 상속권 포기 및 동의서 필요하고 보험 가입은 필수야. 상속인이 여러 명일 때에는 상속 재산분할 협의서 작성해야 하고 모든 상속인 도장 다 찍어야 돼. 상속 이전 등록은 단순한 소유권 이전이 아닌 상속에 따른 특별한 절차로 정해진 기간 내에 완료해야 해. 등록은 전국 어디서나 가능해. 이상 자동차 상속 이전 등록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어. 자세한 건 블로그에서 확인하고 궁금한 사항은 댓글이나 연락 줘. 고마워. 이상 행정의 법칙이야. 다음 영상에서 만나.